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엔비디아에 대한 견제가 노골화된다는 주제로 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반도체 산업의 특징 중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독과점입니다. 메모리만 봐도 그런데요. 어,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이 디램 시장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아, 낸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 하이닉스, 키옥시아, 아, 마이크론 등 사강 체제인 것이죠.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는 삼성과 하이닉스가 팔십 퍼센트에 됩니다. 이 파운드리는 티에스엠씨가 육십 퍼센트, 반도체 아이피 쪽에서는 에이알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존한 기업들은 높은 전문성과 기술 장벽으로, 어, 그리고 투자 비용까지 엄청나기 때문에 후발주자들이 감히 넘보기 어려워졌습니다. 아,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는데요. 반도체 시장 곳곳에서 독과점이 나타나고 있지만 이 소비자들은 이 독과점으로 피해를 보고 있을까? 이런 질문 말입니다. 예, 경제 교과서에서는 독과점이 경쟁자의 진입을 막아서, 어, 기업이 가격을 올리는 전횡을 일삼게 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반도체 시장을 보면, 아, 맞는 듯 하면서도, 어, 꼭 그렇지만도 않는데요. 간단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움직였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흔히 모바일 혁명이라는 스마트폰을 한번 보겠습니다. 쏟아지는 데이터를 순식간에 처리하는 이 메모리를 아주 싼 가격에 공급하는 메모리 기업이 없었으면 이 손안의 혁명은 가능하지도 않았습니다. 아, 메모리도 그런데요. 이 메모리 업체들은 독과점을 향해서 경쟁 업체를 죽이는 치킨 게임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아, 특히 치킨 게임의 승자들은 이 경쟁자가 사라진 후에도 아, 가격을 올리지 않고 싸게 메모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 편익을 소비자가 누리고 있는 것이죠. 이 반도체 산업은 규모의 경제가 어떤 것인지 또 독과점이 이 소비자의 편익을 극대화해 줄 수도 있음을 잘 보여주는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아, 이 얘기를 꺼낸 것은 바로 엔비디아 때문인데요. 엔비디아에 대한 견제가 극심합니다. 에이아이 시장이 커지면서 엔비디아의 독과점은, 아, 독점은 이제, 아, 이전 반도체 기업의 독과점과는 다르다는 게, 아, 문제입니다. 엔비디아의 현재 모습은 흡사 예전 그 서부 개척 시대 금강을 찾아 떠나던 사람들에게 이 청바지를 팔던 사람과 엇비슷한 측면이 있는데요. 금강은 바로 에이아이고, 아, 금을 캐기 위해서 꼭 필요한 작업복이 청바지였다면 이 에이아이를 사업에 접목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바로 엔비디아 칩입니다. 이 정작 그 에이아이 비즈니스를 제대로 하려고 준비하는 기업들, 이를테면 엠에스, 아, 메타, 오픈에이, 오픈에이아이, 그 테슬라, 네이버, 알리바바 같은 기업들은 아, 돈은 벌, 돈을 벌기는커녕 투자한다, 아, 투자 비용으로 막대한 비용을 쏟아붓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밑빠진 독에 물 붓는 심정일 것인데요. 아, 정작 돈을 버는 것은 에이아이를 하는 기업이 아니라, 아, 칩을 포함한 에이아이 필요한 일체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포함한 인프라를 공급하고 있는 엔비디아 같은 업체입니다. 아, 이와 관련해서 최근 엠에스와 그 엔비디아 간 충돌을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엔비디아의 차세대 지피유인 블랙웰 비이백 지피유를 그 엠에스의 서버실에 설치하는 방법을 두고 소송, 어, 소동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엠에스는 에이엠디 등 그 다른 공급업체의 지피유도 지원할 수 있는 자체 사용자 지정 서버 랙을 사용하기를 원했고, 엔비디아는 비이백, 블랙웰 이백 지피유를 위한 서버 rack 설계를 구매해달라고 요청하면서 대립이 있었습니다. 이런 엠에스의 강단에 결국 엔비디아도 물러섰죠. 어, 즉, 어, 엔비디아가 다른 아, 경쟁사의 지피유, 에이엠디의 그 지피유도 설치할 수 있는 그 길을 터주는 인프라 지원에 나선 것입니다. 아, 그, 이 때문에 이제 에이엠디는 이 분기 실적에서 데이터 센터에서 큰 성장이 있었습니다. 엠에스 같은 기업의 도움 덕분이죠. 그러나 주목할 것은 엔비디아입니다. 그 아시다시피 엔비디아 젠슨 황은 에이아이 컴퓨팅 경쟁력의 핵심은 개별 칩의 성능보다 이 칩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조화롭게 연결해서 시스템의 전체 성능을 끌어올릴 수 있느냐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주장해온 인물, 인물입니다. 그래서 나온 게 아, 지피유뿐만 아니라 컴퓨터 fabric을 구성하는 엔브이링크, 엔브이스위치, 인피니밴드에 이르는 네트워킹 프로토콜과 다양한 아이오를 지원한, 지원하는 라이브러리, 그리고 이를 통합하는 full stack을 같이 구매할 것을 강조해왔던 게 바로 젠슨 황입니다. 쉽게 말하면 엔비디아가 고객으로 하여금 이런 최첨단 기술을 갖춘 대규모 슈퍼컴퓨팅 시스템 전체를 구매하도록 유도하고 나서자 어, 엠에스 같은 기업이 꼭지가 돌아서 버린 것이, 버린 것이죠. 이 프랑스 같은 정부는 처음으로 엔비디아에 대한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독과점 관련 조사에 들어간 것이죠. 미국 법무부도 최근에 엔비디아의 반경쟁 행위에 대한 조사에 들어갔는데요. 디인포메이션 같은 매체에서는 미국 법무부가 제보를 통해서 엔비디아의 반경쟁 행태에 대한 혐의를 잡았다는 보도를 내기도 했습니다. 가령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업계에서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서 자신의 칩 수요를 줄일 우려가 있는 기술력을 갖춘 스타트업을 인수해서 그런 시도 자체를 싹을 자르려고 한다는 그런 혐의도, 어, 제보고도, 제보도 들어왔다는, 어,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케이블과 같은 다른 제품을 에이아이 지피유와 결합해서 지피유 가격을 올리거나 이 고객이 에이엠디 등 경쟁사의 제품을 구매할 경우에 재고를 보류하는 등의 행동을 엔비디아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특히 눈에 띈 게 바로 엔비디아가 엠앤에이를 통해서 자신의 에이아이 생태계를, 어, 강화하기 위해서 시도하고 하고 있다는 보도였는데요. 여기서 예를 든 게 바로 엔비디아가 그 에이아이 workload를 실행하는 데 필요한 지피유 수를 줄일 수 있는 이 가상화 소프트웨어를 보유한 회사를 인수해서 업계에서 불공정 우위를, 어, 구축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스타트업으로 거론된 게 런아이라는 업체였습니다. 이스라엘 스타트업이죠. 이런 것들도 잘 살펴봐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사실 지금 엔비디아를 둘러싸고 칩 수요 업계와 엔비디아 간의 갈등은 아, 메모리 업계에서 빚어지는 양상과는 조금 다르다는 게 개인적인 판단인데요. 에이아이 산업이 급격히 성장하면서 이를 준비해온 엔비디아의 전성시대가 활짝 열린 상태입니다. 하지만 엔비디아 전성시대는 어, 결과론적으로 다른 업체를 철저히 배제하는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가속 컴퓨팅의 필수적인 지피유와 이 백 퍼센트 호환되는 유일한 자신의 쿠다 소프트웨어에 의존하도록 칩 수요 업계를 유인하는 것에 대한, 어, 우려가 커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아, 메모리 업계가 경쟁사를 도태시키기 위해, 그리고 자신의 메모리가 탑재되는 스마트폰 등 아이티 기계 판매를 통한 이익 극대화를 위해서 메모리 가격을 낮추는 그런 선순환 효과가, 독과점의 선순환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암페어, 호퍼, 블랙웰, 아, 루빈 등으로 진화하면서 계속 가격이 뛰고 있습니다. 이젠 칩당 개, 아, 한 개당 가격이 오천만 원을 넘을 정도까지 온 것이죠. 물론 이런 엔비디아를 파괴할 방법도 어, 나오곤 있습니다. 이미 인텔은 자신의 지피유인 가우디를 홍보하면서 예, 엔비디아 호퍼의 삼분의 일 수준에 불과하고, 어, 불과하다고 마케팅하고 있고, 네이버의 마칩, 아마존의 인퍼렌시아 같은 자체 칩 개발 열풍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젠슨황 같은 경우도 에이아이 가속기에 그 엘피디디알을 접목하는 방식을 살펴보고 있고, 웨이퍼 패키징 방식, 사각형 웨이퍼 패키징, 그리고 칩 제작 방식에도 변화를 줘서 지나치게 비싼 칩 가격을 빌미로 공격을 받지 않기 위해서 자구책을 강조하고, 강구하고 있기도 합니다. 여기서 삼성이 일정 부분 역할을 맡을 가능성도 있는 것이죠. 어찌됐든 에이아이 시장 초기 엔비디아로의 과도한 쏠림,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시스템 판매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은 분명히 인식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 반도체가 국가 전략 자산이 되면서 국가 간 칩 제조 시설 확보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 과정에서 국가의, 아, 국가 간 신경전이 빚어지고 있는 것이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칩으로 구동되는 신산업은 에이아이 분야에서 빅테크의 위력을 점점 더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 빅테크의 힘은 개별 정부, 개별 국가를 쥐락펴락할 만큼 권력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술이 곧 권력이 된 상황에서 개별 국가, 개별 정부의 통제를 벗어난 빅테크에 대한 견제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칩 산업의 중심에 있는 엔비디아를 향한 개별 기업, 개별 국가, 개별 정부의 입김도 잘 살펴봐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얼마 전 미국 정부가 우리 메모리 기업이 중국에 팔고 있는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출 제한에 나설 수 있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사실 이때 떠오른 기업은 삼성 하이닉스가 아니라 개인적으로는 엔비디아였습니다. 에이아이 굴기를 좌절시켜야 하는 미국 정부로서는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중국으로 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에이치비엠은, 에이치비엠은 엔비디아의 지피유에 딸려가는 메모리인 것이죠. 사실상 미국 정부가 자국 기업인 엔비디아의 경고장을 간접적으로 날렸다는 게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아, 실제 엔비디아는 미국 정부가 티에스엠씨 칠 나노에서 만드는 암페어 백, 에이백과 오 나노에서 만드는 호퍼 백, 에이치백의 중국 수출을 막자 아, 그 규제를 피해서 에이백의 다운그레이드 버전인 에이팔백, 에이치백의 다운그레이드 버전인 에이치팔백을 내놓았던 업체입니다. 이것도 중국에서 불티나게 팔리자 미국 정부는 이것마저 못 팔게 했죠. 이런 잇따른 미국 규제 때문에 중국의 칩 밀수 시장도 급격히 커졌습니다. 이 고성능 지피유가 막히자 중국 기업들은 고성능 지피유 한 개 대신에 저성능 지피유 세 개를 쓰는 방식을 선택해서 기술 격차를 줄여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이 저성능 지피유마저 미국 정부가 막을 태세를 보이자 그 저성능 지피유라도 미리 확보해 놓으려고 서로 몰리는 바람에 지피유, 미국 지피유 가격이 뛰고 있는 것이죠. 특히 미국 정부는 대중 수출 통제의 빈틈이라는 지적이 나왔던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중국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제한하는 방법도 내놨습니다. 이런 잇따른 어, 조치를 내놨음에도 엔비디아 칩의 중국 매출은 여전히 좋다는 어, 것이 실적을 통해서 드러났었죠. 엔비디아가 어, 또다시 중국 판매용 지피유인 에이치 이십 등의 지피유를 내놨고 중국 내에서 지금 엄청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중국 본토 기업 화웨이가 자신의 에이아이 칩인 어센드를 내놓고 영업하고 있지만 엔비디아에 비해서 성능이 딸리다 보니 결국 다시 엔비디아의 에이치 이십이 잘 팔리고 있는 것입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미국 정부의 중국 규제에 대해서 가장 강력한 어조로 비판해왔던 어, 빅테크 씨이오입니다. 아, 중국의 에이아이 굴기를 막기 위해서 지피유 수출을 금지하면 중국의 자체 기술력이 크게 올라와서 중국에는 미, 중국이 종국에는 아, 미국을 위협할 것이라는 논리로 미국 정부와 각을 세워왔던 게 젠슨 황입니다. 이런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엔비디아에 대한 다각적 견제 움직임을 한번 짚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